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천이십오 년 황금 추석 연휴 어떻게 보내실지 벌써부터 설레지 않으신가요? 칠 일에서 무려 십 일까지 쉴 수 있는 역대급 기회. 이 황금 같은 시간을 그냥 뒹굴뒹굴 보내기엔 너무 아깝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알차고 의미 있는 추석 연휴 보내는 방법. 지금부터 꿀팁 대방출 시작할게요. 첫 번째, 힐링과 재미를 동시에. 국내 여행 어떠세요? 부모님 모시고 따뜻한 온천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? 충남 아산이나 경북 포항에는 온천 명소가 많답니다. 아니면 고즈넉한 사찰에서 템플스테이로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는 것도 좋겠죠. 경남 해인사나 전남 송광사 추천. 먹거리가 빠질 수 없죠. 전통시장 투어하면서 맛있는 지역 음식들을 맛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두 번째, 시간 여유가 있다면 해외여행. 십 일이나 되는 긴 연휴, 해외여행 찬스 놓칠 수 없죠. 미리 항공권이랑 숙소 예약 서두르시고요. 여유롭게 떠나서 그동안 가고 싶었던 곳, 하고 싶었던 거 다 해보세요. 생각만 해도 벌써 신나지 않나요? 세 번째, 오랜만에 가족들과 진한 시간 보내기. 추석에는 역시 가족이죠. 맛있는 음식 함께 만들고 그동안 못 나눴던 이야기꽃도 활짝 피워보세요. 함께 웃고 즐기는 시간이 최고의 선물 아니겠어요? 윷놀이 한판 땡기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네 번째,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봉사활동. 추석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보는 건 어떨까요? 작은 나눔이 큰 행복으로 돌아온다는 사실. 봉사활동으로 훈훈한 추석을 만들어 보세요. 다섯 번째, 쉼표가 필요할 땐 푹 쉬어가기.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그동안 쌓였던 피로를 푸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취미 생활을 즐기거나 보고 싶었던 영화 몰아보기, 아니면 그냥 멍 때리기도 좋아요. 나만을 위한 시간을 선물하세요. 마지막으로 센스 넘치는 추석 인사 잊지 마세요. 진심을 담은 따뜻한 인사말 한마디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다는 거. 웃어른께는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, 동료나 친구에게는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해보세요. 짤툰 이미지나 센스 있는 이모티콘과 함께 보내면 더욱 좋겠죠? 자, 어떠셨나요? 이천이십오 년 추석 연휴, 이 꿀팁들만 있다면 정말 알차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겠죠? 미리미리 계획 세우셔서 후회 없는 황금 연휴 만끽하시길 바랄게요. 풍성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세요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